해가 떴네요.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
Where we at?
Where we at?
여름에 오토바이.
뭐 이게 이쁘냐? 우리가 왔다, 박준용. 내가 뭐 그 뜻으로 얘기한 건 아니었어.
두 번째 인제 캠프 뭐 제품도 만들고 오랜만에 촬영도 하러 이제 인제 캠프로 갑니다.
두 가지를 동시에 진행하는 날이야. 방황 프로젝트 파트 원 영상 촬영과 Midwavy 오리지널 라인 제품을 디자인합니다. 준용이가. 밥 먹자. 엄마가 밥 주셨어.
밥을 주셨다고?
어.
너무 좋지. 야, 씨.
야야야.
아, 씨.
<laughs>
아니, 카이센동을 주셔버렸어.
야야야. 연, 연어초밥이야.
아니,
해가 떴네요. 동업계약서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사업자 등록할 거고 동업계약서를 쓸 건데 우리가 하는 미드웨이비가 서류상으로 우리의 일이 되는.
아니, 내가 말했듯이 모든 사람들이 다 말하는 게 사업이 잘 될 때는 뭐 누구랑 하든 좋다.
응.
근데 안 될 때가 문제다. 이거잖아.
그치.
모든 사람들이 그걸 언급하잖아, 사실. 동업을 얘기하면 조심해야 된다고.
그 난 이번에 좀 느꼈어 사실. 이게 일이 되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관계도 이게 관계가 자체 힘들어 버리니까.
잠시 후 야생동물 충돌 주의 구간입니다.
내가 준용이랑 금요일에 오전에 통화하기 전에 전날 밤에 작업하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우리 옛날 카톡들을 좀 봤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미드웨이비? 어.
카톡방에서 올려서 막 봤어.
거기까지 올린 건 개 많이 올렸네.
근데 많이 달라졌더라고 최근에 얘기한 분위기랑.
아, 진짜? 그때는 뭔가 농담 따먹기도 카톡방에서 많이 하지 않았어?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지. 그리고 막 짤 같은 것도 보내고. 그래서 내가 오늘 아침에 짤 보낸 거야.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왜냐면은 내가 요즘 너네들은 자꾸 이런 얘기를 하- 했던 게 나도 나 또한 그 에너지가 분위기에 shift가 있었다고 느꼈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였어. 아, 뭔가 이게 무조건 잘 될 것 같은데 지금 뭔가 어려운 길로 가고 있는 게 아닐까?
하이포스차로는 일, 이,
너무 딥, 아, 중령이도 계속 딥해졌다고 말했고.
일단 확실한 데까지만 다뤄보면 좋을 것 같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당장 우리가 우리한테 확실한 건 준용이가 전역하기 전까지고, 올해까지는 일단 어떻게 할지 확실한 거고, 우리가 대비 못하는 것까지 대비하지 말자.
약 오백 미터 앞.
부모님도 사실 말은 안 하시겠지만 너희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모르지만
다 마찬가지지.
부모님도 약간 어느 정도는 조급한 마음이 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 어쨌든 그치.
당연하지. 티만 안 내실 뿐이지 얼마나.
어, 어쨌든 너도 장남이고 나도 뭐 외동이니까. 나는 솔직히 말해서 어쨌든 현실적인 문제로 Midwavy 그만둬야 돼, 우리가.
어, 어,
근데 상스 그려지는 게 미드웨이비를 그만두면은 뭔가 자주, 물론 자주 안 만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어,
그게 뭔가 되게 마음이 아, 아프다? 이게 최악의 상황을 계속 가정을 해보면. 응. 내가 요즘 최근에 내 마음가짐 자체가 좀 그 두려움이 있다 했잖아.
응.
아, 근데 여기 풍경이 왜 이렇게 좋냐?
예쁘다.
아무튼 사, 정신이지.
너 주사위 던졌어?
던, 계속 던지고, 계속 던지려는 그 마음가짐을 가지면서 살아가려는 중이야. 나도 무너질 때가 있겠지만.
아까 전에 좀 슬펐어.
왜 슬펐어?
너가 얘기하는 게 우리의 길을 결국 찾아서 미, 미드웨이비의 사업은 종료가 되고 각자의 그 길로 돌아갈 거라는 그 거를 내포하고 있는 것 같아서 자꾸 최근에 얘기하는 걸 보면은 그걸 계속 염두에 두고 얘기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네. 그러, 그러게. 그런가?
근데 내 생각에는 우린 진짜 이제 시작이야.
어쨌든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게 진짜 방황이고, 뭔가 이거에 대한 또 영상이 나온다고 하니까 또 흥분되기도 하고.
정원이 아버지랑 그치, 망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버지 처음 뵙고 처음 뵀어 그때.
어, 그치, 맞아, 맞아.
Midwavy 잘 안 돼도 저희가 평생 이 마인드적인 것처럼 할 생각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왜 하냐고.
그치.
애초에 제대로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그런 전제를 깔고 가는 거는 그런 전제를 까는 순간 잘못, 잘못된 거라고.
그런 깨달음을 주시고.
그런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그때 난 되게 많은 걸 느꼈거든. 안 될 걸 먼저 가정하고 들어가면 진짜 안 되겠구나.
후회 없이가 중요한 것 같아.
현실의 압박 이런 거 있지. 만약에 이런 이 상태가 계속되고 우리가 성과가 없으면 어떡하나라는 그런 압박도 있어. 근데 근데 그런 압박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거를 다 못 해본다?
아, 그건 절, 절대 안 되지. 씨발, 이미 나 이, 이미 우리는 아, 그건 안 되지.
그런 그런 어, 어 그건 아닌 것 같아. 왜 우리도 당장 현실 이런 거 그 압박에 굴복하지 말자.
어, 그건 안 되지.
그냥 우리는 하면 돼.
응, 응.
근데 그래서 그런 거에 신경 안 쓰고 우리가 할 때 그때 우리의 진면모가 나올 거라고 난 생각하거든. 다 쏟아부는 경험이 너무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지금 다 해보자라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
Where we at?
Where we at?
홍천, 홍홍천.
노홍철.
여름에 오토바이 타고 싶다.
하늘 내린 인재.
야, 하늘이 내린 인재라는 거지?
박준용이야?
상징
준용아! 뭐 이렇게 예쁘냐?
우리가 왔다, 박준영.
물, 야, 계곡물 뭐야 근데?
야야야. 야, 나경.
응.
야, 재원이가 오면서 너 얘기를 왜 이렇게 많이 하냐?
뭐라 했는데?
어, 같이 살고 싶다. 보고 싶다.
야, 진짜 왜 그러냐? 좀 프라이버시 좀 지켜줘. 진짜.
어, 사귄 지 육십 일 됐잖아.
그러니까 그만큼 사랑한대.
좀 봐줘.
도착했다, 박주영. 재원이는 또 그녀와 전화를 하고 있고요.
아, 죽겠네.
<laughs> 일단 나와서 행복한 행복은 한데 박주영 캐리어가 없어갖고 지금 슬퍼.
상병돼가지고 머리 좀 잘랐고요.
저기 혹시 택시 다 찾으셨나요?
살았으면 즐기 함께 즐기기 쉽지가 않아.
진짜 쉽지 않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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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택시가 더 편하시다는데 뭐.
네, 함께 즐기기 쉽지 않네. 근, 근데 우리는 함께 즐기고 있잖아?
날씀 날씀 택시 취소했어요.
아니, 만약에 둘이 앞으로 알아 다시 하면.
아파트 뭐 출입 안 된다, 뭐 아, 관리 아저씨랑 해프닝 있어가지고.
후 좌회전입니다.
아, 저는 아까 그 말한 거는 그 뜻이 아니었어. 고생했다.
아까 뭐라 그랬는데?
아까 내가 뭐 그 뜻으로 얘기한 건 아니었어. 캐리어 캐리, 캐리어 챙길 시간 없고 이게 아침에 안 챙겨서 뭐라 그런 게 아니라.
미안했거든?
어.
미안했는데 와가지고 이제 와 해야 되는데 가, 만나자마자 악수하고 아, 캐리어 챙겼냐? 이렇게 되니까 나도 힘이 쫙 빠지지. 솔직히.
아, 미안.
다
야야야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이 개새끼야. 뭐 뭐야?
<laughs> 아나마 포옹해 포옹. <laughs>
아니 씨발 태완이랑 한번 싸우고 재원이랑 싸우고 나 한 번씩 싸워야 돼. 야야야, 아직 모자라 모자라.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주차 어떤 거 같습니까?
아, 좋습니다. 쫄지 마, 쫄지 마. 이렇게 유도를 안 보면은 한 세 번 정도 닦였습니다. 수성구에서. 이게 제 이게 일자로 맞추라 타이어를.
이거 일- 이건 뭔가? 이거 무슨 표시인가요? 아,
재원이는 열로 내려야 돼요.
주차 점수 몇 점입니까?
시점이라 볼 수 있죠. 박준영 유도를 받았기 때문에.
야야야. 뭐 어떡하라고? 뭐 어떡하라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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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알았어 알았어. 아싸!
여기가 어딜까요?
왜? 에스디 카드 아닌 배터리.
에스디 카드. 지금 할래 백업? 투썸 안에 들어왔습니다. 주사위 리모델링에 열중인 박준영. 본업 모먼트.
Midwavy.
성균, 언제 올 거야? 언제 올 거야 우리 우리 집? 내일 일정이 변경됐어. 조금 더 일찍 변경됐어. 한 열 시? 너 지금 일꾼 개처럼 일해, 일해야 돼 오면. <laughs> 야, 성균 그렇게 돈 달라는 말을 그렇게 허물없이 하냐?
돈 좀 달라고. <laughs>
형 동생 간에 돈 달라는 말을 그렇게 쉽게 하냐고.
그때는 개처럼 일하라면서요. <laughs> 제가 돈도 요구 못하면 돈은 요구할 수 있지.
그래 알았어 성균. 어떻게
열 시면 근데 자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우리 Midwavy 하우스는 언제나 열려, 열려 있는 곳이야.
오케이.
오케이, 성균이 섭외 완료?
성균이 섭외 완료했고 제주도 다이스캐스트 지우 섭외한 것처럼 엄청난 카메라맨.
어. 그리고 유머.
솔직히 내 선생님이야. 난 수제자 중에 한 명이야.
Hey hey hey. 쓰리디피야.
어, 육면 살리려면 아무튼 이렇게 우리
노트북 키고 나서 거의 한 이십 분 만에 온 거거든.
네. 애초에 우린 레진으로 할 건데 시제품 어차피 두 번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어, 우리가 어, 딱 여기서 더 주고 필라멘트를 뽑아보려는 이유가 오후에 받아봐서 수정을 해보려는 이유였는데.
아니 근데 한번 보면 좋아. 네. 해가지고 그 눈으로 보면 좋아서
보니, 필라멘트 보니까 후지더라.
레진은 저거랑 확실히 달랐던 거잖아. 네가 본 거.
어, 완전, 완전 달라. 무게감, 묵직함도 달랐어.
그냥 그 형태를 받아보는 것만으로도 감이 잡히는 경우가 있어서 그냥 형태를 보기만 하면 돼 사실.
그치, 그치.
그래서 내일 오전에도 상관없어. 그래서 괜찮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Faith, you're driving me away. You do it every day. You don't mean it.